타소니스에 접근 중인 프로토스 함선 수십 대의 신호가 잡힙니다. 가장 큰 저그 군락을 똑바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놈들이 저그와 교전을 시작하면 연합이 빠져나갈지도 모르네. 사령관, 케리건 중위에게 기동 타격대를 맡겨 프로토스와 교전하게. 레이너 대장과 듀크 장군은 사령선에 남도록.
이 행성 사람들을 모조리 저그 무리에게 팔아넘기더니 이젠 프로토스랑 붙으라는 겁니까? 게다가 케리건을 지원도 없이 저기 내려보내겠다고요?
나는 케리건이 프로토스를 능히 저지할 수 있다고 굳게 믿네.
이건 미친 짓이야. 케리건 듣고 있어?
들었어. 난 내려갈 거야. 아큐트러스에게도 생각이 있겠지. 이제 와서 등을 돌릴 순 없어.
희한하군. 당신이 누구를 위해 목숨을 바칠 줄은 몰랐는데. 케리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이봐, 난 당신 과거를 알아. 나도 소문을 들었다고. 당신이 저그를 상대로 하는 실험의 일부였다는 거 알아. 멩스크가 나타나 당신을 구하기는 했어도 놈을 위해 이런 짓까지 할 필요는 없어. 나도 당신 여러 번 구했잖아.
지미, 갑옷을 걸친 기사 행세는 그만둬. 그게 어울릴 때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야. 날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 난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잘 아니까. 프로토스는 저그뿐만 아니라 행성을 통째로 파괴하고 말 거야. 난 알아. 왜냐하면 그냥 알 수 있어. 난 유령이잖아. 프로토스를 처리하고 나서 저그는 그때 생각할 거야. 아크튜러스도 결국 정신을 차릴 테고. 난 알아.
그 말이 맞길 바라지. 그럼 사냥 잘하라고.
난 기다리고 있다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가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자, 가자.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아, 이 괴물들을 녹여버리자.
침착하게 사령관, 계획을 기억하게. 저그를 해쳐선 안 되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준비 완료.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무선 교신기 가동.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골리앗 가동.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동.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수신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부속 건물 완성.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 완료.
작업 끝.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랄까요? 예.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골리앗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연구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수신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듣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수신 완료. 통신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케리건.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돌아갈 준비해.
뭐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
전 함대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니스에서 퇴각한다.
본부? 오고 있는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튜러스 나쁜 자식, 그러지 마.
끝났다. 항해사 함대 알려라. 궤도를 벗어난다. 당장!
사령관님? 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